그리고 그러니까 흑인이랑도 해봤거든요. 흑인이랑도 해봤는데 흑인 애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평균 이상은 다 되거든요. 평균 이상은 다 되긴 하는데 야동처럼 막 무자비하게 큰 그런 사이즈는 솔직히 흔치 않은 것 같아요. 어, 흑인 무서워하지 마요. 안 잡아먹어요. 무자비할 것 같은데 무자비하지도 않고 진짜 근데 되게 착해. 그러니까 야동이 배려놨어. 야동이 흑인 애들 보면은 되게 막 엄청 무섭고 무자비하게 막 따먹고 막 그런 이미지잖아요. 근데 흑인 중에 내 소물은 별로 못 본 것 같아. 흑인 중에 소물은, 맞아. <laughs> 흑인 중에 소물이 우리나라 평균일 거야, 아마. 근데 흑인 애들은 막 무자비하게 큰 것도 아닌데, 그렇다고 작은 것도 아니야. 작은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보통 다 17, 18cm? 그 정도는 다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엄청 착하거든요, 걔네들이. 그, 아르헨티나? 아르헨티나 사람 만나본 적이 없어서 난 잘 모르겠는데. 내가 알고 있기로는 프랑스가 제일로 큰 걸로 알고 있는데. 어떻게 근데 평균이 21cm야. 그건 말이 안 되지. 프랑스 평균이 15, 16이에요. 프랑스가 1등인데, 프랑스 애들이 평균이 엄청 크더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 내가 진짜 감당하기 힘들다 싶었던 애들도 다 프랑스 애들이었어. 아닐걸요? 21cm가, 21cm로 평균인 나라는 없을걸? 20cm 넘어가는 그런 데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근데 평균이 21cm면은 그 나라 여자들은 다 죽으라는 건가? 그, 뭐지? 물건 수치 잴 때 보통은 발기된 상태에서 물건 사이즈 그거를 측정을 하거든요. 그래서 기본이 발기된 사이즈예요. 노발기가 아니고 최대한으로 발기됐을 때 그때 사이즈를 재는 게 그때서야 평균으로 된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
아, 근데 이 21cm면은 그 나라 여자들 완전 그냥 다 죽으란 얘긴데. <laughs> 죽으란 얘기밖에 안 되잖아. 어쨌든, 뭐, 좀 백인 애들 만나면 크니까 그냥 백인 애들이랑 놀면 돼요. 뭔 걱정이야. 근데 백인 애들 중에서 좀 작은 애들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, 맞아. 서양 애들이 워낙에 크니까 한국에서 탑하던 한국인들도 바텀 할 수밖에 없을 거야. 너무 커서. 근데 개인적으로 서양 애들 중에서 나는 되게 실망을 했던 애들이 좀 미국 애들이 좀 작어. 미국 애들이 너무 작어. 어.